아 이거거든. 아.
아니, 요즘 통 왜 이리 못 먹는 것이냐?
얹혔나 봐요. 속이 영 좋지가.
아니, 어디 아픈 것이냐? 괜찮은 것이냐?
5억이면 얼마?
아니, 뭐가 이렇게 오래 걸려? 뭔 일 생긴 거 아니야?
원래 초산은 더 힘든 법인지라.
마마, 머리가 보입니다. 조금만 더 힘내십시오. 마마. 호흡하세요, 호흡하셔. 왜 이제 몸이 안 바뀌는 건데? 좀만 더, 좀만 더, 한 번만, 한 번만, 마마, 한 번만 더요.
민수! 민수!
원자 아기씨이옵니다, 저하.
미안해. 미안해. 많이 아팠지. 미안해.
저의 반각이 갱신되었습니다.
아무래도 반각은 모자랄 듯하오.